허락하다.
아, 맞아.
아.
야, let이 허락하다 알아야 되지.
네.
어, 빨리 써. 자, 랜덤하게 그룹을 하고 그 다음에 뭐가 뭐 하게?
아이고.
그것이
Let it solve. 이거 O하고 얘가 O시죠.
네.
그럼 이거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렸지?
네.
이게 사역이죠.
네.
사역이면은 ing 안 되잖아.
네.
네.
어, 원형, 그지? 그럼 뭐가?
그걸
여기서 그것이 뭐 하는 거야?
분리.
해결하는 거지.
네.
네.
해결하도록 허락함으로써.
그 문제.
The problem.
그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그러면 여기 it이 뭐예요, 지금? it이 나타내는 건 뭐야?
어, 너.
그것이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허락한대. 그것이 뭐야?
그룹.
그룹이죠. 이해됐어?
네.
어, 이런 거를 너희들이 이제 그거 하라는 거야. 이게 지금 한마디로 뭐가 나왔죠, 지금?
대명사.
대명사가 되게 나오잖아. it이나 특히 it이나 them 이거 나오지.
네.
그럼 이게 이거 대명 명사를 대신한 거잖아. 그럼 이 새끼가 도대체 어떤 앞에 나온 어떤 명사를 대신했는지 조금 그걸 해보라는 거야. 알았어?
네.
이렇게? 이게 다 너희 대신하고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어 하는 거야. 무작위로 했다가 그냥 어 이렇게 야, 알아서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다? 잘 뭔가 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뭐만큼이나? 이것만큼이나. 그지?
네.
자, 이거 해봐 그러면.
쓰는
쓰는
자, spending 나오죠. 자, by ing.
네.
예서야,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야.
네.
뭐뭐 함으로써. 자, 뭐 하는 거야?
많은
자, spend a lot of time.
소비함으로써.
자, 이거 뭐가 나왔죠 지금?
동사.
spend 나 spend 그다음 뭐죠? spend 시간 그다음에 ing죠.
네.
오.
spend 시간 알아 몰라?
많은 시간을 소비하다.
ing 하는데 어떤 시간을, 그죠? 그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많은 시간을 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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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to인데.
시도하는데. 아.
노력.
노력하다죠.
네.
그거 그거 중요해. Try to 노력이야. 근데 try 띄고 ing. 이게 시도야. 이건 노력이야.
아,
이거 이거 헷갈 안 헷갈리게 해줄게. 이거 to 있죠?
네.
자, 저거 이 to는 적어라. 중요하다. 다 적어. to 부정사거든요. 자, 너희들 알아야 될 거. to 부정사는 뭘, 나- 뭐 어떤 성질이 있다? 미래성. 자, to는 이제 앞으로 잘 들어. 미래를 나타내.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성질이 미래를 나타내는 거야. 이해했어? 그러면 try to냐 이거 할 때 얘는 뭐라고? 약간 미래를 내다봐야지. 그러면 노력이랑 시도랑 무슨 차이야?
시도는 지금 하는
시도는
시도는 그냥 한 번, 한 번이야.
거예요.
얘는 뭐야? 계속이야.
계속.
계속.
그러면 계속 한다는 건 뭐야? 미래를 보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to 나오면 아, 이게 to 부정사가 미래라고. 그래서 해야 되니까 뭐야? 노력하다. 알았어?
네.
헷갈린 사람도 이렇게 하면 돼.
네.
그러면 안 헷갈린 거지? 오케이? 어. 얘는 그냥 한번 해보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try to예요. 어, 그래서 노력하는데 졸라 많은 시간을 한, 하는 거지.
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만큼이나 이렇게 하는 게 된다. 자, 근데 뭐 하는 거야? Try to find the smart agent.
찾, 찾으려고. 똑똑한
똑똑한
똑똑한 에이전트가 뭐죠?
주치.
요원, 요원.
뭐라고? 뭐라고 안 들려?
주치.
아, 네가 얘기한 게 아니구나. Sorry. 어, 아니, 니그로 형이 흑형이 했구나. 누구야? 동준아, 뭐라고?
주체.
주체. 오케이. 어, 원래 에이전트가 아, 내가 조금 알아야 되네. 너희들 에이전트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요.
에이전트, 니들이 알고 있는 에이전트 뭐야?
요원.
시크릿 에이전트.
그렇지. 아, 나?
네.
<laughs> 어, 그래. 요원 있잖아. 원래 잘 들어. 이거 이거 진 이거 되게 신 이거다. 이거 이거 그 잠깐만 적어봐. 내가 이거 하는데 이거 하는 이유가 있어. 자, 에이지 있죠.
네.
영어에서 에이지는 어원이 뭐냐면 이거예요. Act 하는 거야.
이트.
Act가 뭐죠?
활동.
활동.
행동하다. 잘 봐. 그래서 행동하다예요. 행동. 그러면은 에이전트가 행동하다예요. 오케이?
네.
그러니까 act야, act. 에이지가 act, 행동. 그래서 이게 사, 어떤 사람을 나타내거나 할 수 있죠. 그러면 이- 그래서 얘가 뜻이 뭐가 나오냐면 이게 행위자, 이게 행위자가 되고 그래서 어 요원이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되죠? 이게 대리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주체.
대리.
데이터.
그렇지. 어, 야, 너 너희들 무슨 뭐 무슨 무슨 에이전시 이런 거 들어봤나?
네.
어.
무슨 에이전시 그러잖아.
뭐 스포츠 뭐 이런 에이전트 뭐 이런 거 하잖아.
네.
얘가 이 대리 대리인으로 하는 거거든. 대리. 음. 아무튼 그거야. 어, 자, 그래서 뭐야? 그러니까 약간 뭐 어, 뭐다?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느낌이야. 그러면 어 누구? 똑똑한 애들을 발, 이거 해서 그리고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야, 해, 해, 뭐야 해봐. And then 그리고 나서
음, 아,
너, 다.
여기 ing 또 나왔죠.
네.
네.
여기 ing는 뭐랑 그거죠?
트, Spending,
Spending. Spending이요.
Trying 라고 할 뻔.
spending.
Spending.
Spending이 좀 더 낫겠네요, 그죠? 어, 그렇지. 그리고 나서 뭐 하는 거야?
그들, 그것, 그, 그들을 혼자 놔둬요.
Putting them 그들을 어디에다가?
혼자, 혼자 놔둬요.
문제 위,
Alone on a problem. 그 문제에 어, 그 하도록 어, 그 문제를 풀도록 이렇게 두는 거지.
문제, 음,
그죠? 음. 그렇게 하는 것만큼이나 어, 너는 잘 할 수 있다라는 말이야.
네.
자, 그러면 봐봐, 얘들아. <laughs> 이 문장이 이 문장이 말하는 게 뭐야, 그러면? 한마디로.
말,
그러니까 해석을 했는데 이제 이제 독해를 해봐요.
네.
도대체 일 차 정보가 뭐냐는 거야. 뭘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지금? 이 문장이?
음,
지가 스스로 약간
어.
혼자 하게 하는, 하는 게 똑똑한 애들이랑 한 거랑 비슷하거나 더 좋다.
어. 어. 아, 자, 그래요. 어, 비슷하게 잘 얘기했어. 이거, 이거 보고 마무리할게요. 봐봐. 이게 you could 에스브이 이렇게 나왔잖아.
네,
그리고 이렇게 by가 바로 나왔잖아, 그지? 요, 요 부분이 뭐예요, 지금? 에스브이 나왔으니까 뭐예요? 얘가 주절이죠.
네,
그러면 이 앞부분이 지금 뭐라는 거야, 지금? 일 차라는 거야, 지금.
일 차,
일 차고, 여기 뒷부분 있죠? 여기 뒷부분이 뭐야? 이 차인 거야. 그러면 지금 뭘 강조하고 싶은 거야?
일 차.
이 by부터 이 새끼 있지? 이게 지금 핵심이야, 지금. 요 부분, 요 앞부분이 핵심이라고.
네.
오케이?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 너희가 그냥 어떤 애들을 그냥 무작위로 뽑아. 오케이? 무작위로 그냥 뽑은 다음에 야, 니들 야, 그 문제 알아서 해결해봐. 이렇게 하는 거 있지.
네,
음, 무작위로 뽑아서 하는 것이 어, 이거 만큼 잘 되고 이것보다 더 잘 된다를 얘기하고 싶은 거야. 어, 무작위로 랜덤으로 뽑은 거지. 음. 그러니까 그렇지. 뭔가 어, 혼자서 뭔가 할 수 있게. 근데 여기는 지금 뭐 했어 지금?
똑똑한 애들끼리.
또
엄청 뭔가를 그렇지 랜덤하게 한 게 아니고 좋은 사람들 뽑으라고 했잖아.
네.
자, 좋은 사람들을 뽑고 그 다음에 뭐야? Putting them 어
혼자 문제에 놔두는 거.
여기서 그러면 그건가? 똑똑한 사람들 뽑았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둔 거야? 그냥 대가리 좋은 애들을 따로따로 뒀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지.
네.
그치? 그 문제를 그래서 야 각자 해결해봐 이런 거.
네.
어. 근데 이것보다 뭐다? 그냥 그러니까 뭐야? 약간 아 그러면 이건가? 집단지성 얘기하는 건가?
네.
집단지성 뭔지 알지?
네.
어, collect, collective wisdom. 이게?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은 더 이렇게 할 수 있다. 그거구만. 지금 집단지성 얘기하는 거구만. 맞지?
네.
오케이? 응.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했고 어 이거 어, 어 복습하고 그 다음에 어 예습은 내가 어 뭐라 그랬지?
일곱 개.
이거 예- 내줬잖아 내가 이거. 그치? 조동사 이거 어 이거 조금 그거 읽어봤나? 이거 살짝 어려울 수 있, 있긴 한데 야 그러면 이거를 어떡하지?
좋아요.
뭐라고?
보기만 해요.
아 여기 A 어 A 육 번까지.
네.
그래 A 육 번까지 예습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랑 그건데 어떻게 할 거야?
저 십, 십사, 십, 십세 장.
뭐라고? 십 이게 무슨 말이지?
모의고사 여러분들 기억이 세 장.
아 그거 그렇게 해서 한다고?
네.
어 그래. 너는?
십, 십.
열 개?
십오, 십.
십오, 십?
십오, 십.
십오, 십?
네.
하고 중답 하고 너는?
삼십, 십오.
그러면 집 옆에 가서 하고 음 옆에 가서 하고 어.
네? 해야 돼요. 무조건이요?
어 다른 안 본 사람 사람 보고 그다음 너는?
삼십.
왜 삼십 개지?
듣기만. 저 끝났잖아요.
아 듣기만. 아 그래? 너는?
십오, 십칠.
십오하고 십칠?
네.
어 그래? 어 그래. 그래서 너는 이거 했어?
네, 그 이 학년 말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학년 거?